감자와 오트밀 건강에 좋은 네 가지를 아시나요? 첫째, 소화 건강. 오트밀의 식이섬유가 변비 예방을 도와주며 감자는 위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둘째, 혈당 조절. 오트밀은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며 찐 감자는 부담을 덜어줍니다. 셋째, 심혈관 건강. 오트밀은 베타글루칸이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감자의 칼륨이 혈압 조절을 돕습니다. 넷째, 에너지와 근육 유지. 감자는 지속적인 에너지를 공급해주며 오트밀의 단백질은 근육 유지에 좋습니다. 맛있고 건강한 감자 오트밀 요리. 오늘 한번 만들어 보세요. 건강한 한 끼 어렵지 않아요.